안녕하십니까. 007방 3기 이은주입니다.
안녕하세요. 007방 1기 권승길입니다.
2019년 상반기에 부산환경공단 환경직렬에 합격하게 된 이현진입니다.
이번에 허그 사무직에 입사하게 된 이동희입니다.
저는 2년 동안 취업 준비를 하였고 2019년 초에 부산경제진흥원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취업 준비하는 기간 동안 저의 힘이 되고 활력소가 되어준 공간입니다.
007방을 통하여 처음으로 NCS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늦었다는 생각에 NCS 특강과 모의고사에 모두 참석하였습니다.
NCS 모의고사를 해보며 시험 전에 실전처럼 연습해볼 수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었고,
경제진흥원에서는 스터디실을 무료로 제공하고 스터디원들 또한 모집을 하기 때문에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007방 프로그램 중 저는 힐링 캠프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우리 진흥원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면접관의 입장으로 저희를 보시면서 면접에서 발표를 했을 때 자세에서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또는 어떤 안 좋은 습관이 있는지 가르쳐 주셨고요.
면접관의 입장에서 면접을 바라보고 면접의 대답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부산경제진흥원의 매니저 쌤께 항상 상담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알리고 또 서로 소통하면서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양질의 프로그램을 이쪽에서 제공해줬기 때문에 저는 올바른 방향으로 취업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취업하신 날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많이 떨어지고 또 많이 힘들어도 결국 버티다 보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꼭 취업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미래에 대해 많이 불안하고 초조할 텐데 다들 마지막까지 끝까지 버티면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선생님들로 구성되어져 있는 007방 프로그램을 통해 꼭 취업하시기를 응원합니다.